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이 땅에 살게 하시고 정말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복음에 합당한 인생을 살고자 날마다 애쓰는 우리 믿음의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셔서 영원한 저 천국에서 주님께 착하고 충성되다 칭찬 듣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한 절 말씀인데 함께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각종 은사가 아닌 진정한 신앙 고백에 주목하라 라는 부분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각종 은사와 현상에 대해서 논하기 전에 은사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은 은사를 신비롭고 초자연적이면서 뭔가 황홀한 체험을 하는 부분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방언이나 아니면 능력 행함이나 또 기적적인 어떤 체험 등에 열광하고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예배는 질서를 잃어버리고 교회는 어수선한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데 매우 심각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고린도뿐 아니라 당시 헬라 세계에서 이 소위 신으로 숭배하며 종교적 황홀경에 빠진 상태를 추앙하곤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 우상을 섬기며 황홀경에 도취되었을 때를 상기시킵니다. 더불어 초자연적인 경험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이 사실이 아님을 못 박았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방언이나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나 각종 기적과 신비로운 체험들은 있습니다. 한국의 무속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당이 신과, 즉 귀신이죠. 신을 모신다 그러니까 사탄입니다. 그 배후에는 교접하고 하거나 아니면 황홀경에 빠져서 칼춤을 추기도 합니다. 환상도 보고 귀신 들림 현상이 있을 뿐 아니라 그들은 미래를 맞추기도 합니다. 이교에도 다른 종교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현상이 성령의 역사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이런 현상이 교회 내에 있다고 성령의 역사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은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인의 그 사람의 진정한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퀴리오스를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주인, 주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아도나이라고 했고 헬라어로는 퀴리오스, 라틴어로는 도미누스 이렇게 불렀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그래서 주다 이 표현을 합니다. 지금 은사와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 주님에 대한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지금 이 각종 어떤 은사 아니면은 방언이나 능력 행하는 이런 은사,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고백하며 사는 이 신앙인들의 신앙 고백 자체가 1차적으로 중요하다. 성령의 은사로 인한 현상과 기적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것은 본질이 아니고 그것은 후차적인 것인데 사도 바울은 성령님에 의한 진정한 신앙 고백인 예수님은 퀴리오스이십니다. 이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 당시에 이 퀴리오스라는 이 단어는 이 황제에게만 쓰여졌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진정한 황제, 우리의 진정한 왕은 주 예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죠. 성령님에 의해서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온 그 사람이 그 고백과 그 믿음, 그 신앙이 중요하지 이 은사는 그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십자가에서 또 부활로 우리를 사망 권세에서 살려주시고 영원한 저 천국으로 이끄시며 생명록에 우리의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이 중요하지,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다. 그것은 교회를 섬기고 다른 사람을 세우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요 도구지 그것이 본질이 아니다. 황제를 높이는 최고의 칭호 그 이상으로 예수님께 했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주객이 전도되어서 안 됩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바울은 은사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히 바로잡으려고 그 오해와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기 위해서 바울 사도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각종 은사가 아닌 진정한 신앙 고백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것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못된 이해, 잘못된 지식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망가뜨리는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깨어 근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해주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주님 되심을 인정하며 살기 위하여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날마다 믿음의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교회와 성도들의 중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그 마음과 심령을 새롭게 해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붙드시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